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시. 오늘의 주제는 코노 리톱스에 관해서 관찰하고자 한답니다. 물론 요 아이들이 다 코노 리톱스는 아닙니다. 종은 다르지만은 그래도 일반적으로 그냥 코노 리톱스라고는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루친다는 코노가 이렇게 축전하고 차오바니에 두 종류가 있습니다. 코노가 두 종류가 있는데 요 아이들은 배분화를 참 잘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3개, 여긴 2개, 3개, 요렇게 지금 3개, 요렇게 3개, 4개, 요렇게 지금 배분화를 잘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점점 코노들도 분화를 잘하고, 그리고 요즘은 워낙 잘 키우시기 때문에 저렴하게 나와서 요 아이들이 엄청 많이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초창기에 루친다가 다육이 시작하면서 만 3년, 횟수로 4년 정도 되었답니다. 그렇게 나름 초창기에 지금 더린 아이여 가지고 요 아이가 처음에 살 때는 여기 제일 조그만 아이, 요 정도로 작은 아이가 6다리, 6다리 7, 8천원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이 아이가 가격이 셌는데 요즘은 참 저렴하죠. 저렴하고, 그리고 요 아이도 평균 배분화를 3개에서 5개 정도, 그때 그 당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정도로 하는데 너무 작은 아이가 배분화를 하니까 소멸되는 아이 있고, 그래서 평균 한 3개, 4개 정도는 배분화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 3년 동안 이렇게 한 6두가 17도 정도 이렇게 배분화를 했네요. 코노 종류는 분화를 상당히 많이 잘 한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지금 제오기가 있죠. 요 제오기는 분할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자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구가 나오고 실생으로서 이렇게 지금 번식을 하는 것 같은데 아직 만 2년 정도를 지났는데도 아직도 자기 몸 사온 상태, 그 상태에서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단지 이렇게 꽃은 항상 피워주고 있네요. 이렇게 제오기가 있고, 요쪽 옆으로 가면은 여기는 자제오기가 있습니다. 자제오기가 있는데 요 아이도 보면은 이렇게 속에서 지금 탈피를 하고 있죠. 탈피를 하고 있으면서 요 아이는 지금 탈피 중이어 가지고 꽃은 물고 있지 않습니다. 작년에도 여기 제오기는 꽃을 물었는데 요 자제오기는 꽃을 물지 않았는데 지금 탈피 중인 것 같습니다.
꽃이 아니라 탈피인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요 아이는 코노립토스가 아니라 플레이오스필루스라는 그런 학명을 가진 아이랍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여기 리톱스가 있습니다. 리톱스가 있는데 요 아이가 처음으로 구입한 22년 10월 6일 날이죠. 그때 구입한 두 아이가 있습니다. 두 아이가 아니라 원래는 한 아이였습니다. 요 한 아이가 작년인가? 작년에 요렇게 분할을 해주었네요. 그래서 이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쌍둥이가 되었죠. 요렇게 쌍둥이가 됐고, 요쪽 옆으로 가면은 그 다음에 24년 4월 3일 날 요렇게 이두를 구입했는데 요 아이들은 아직 분할을 하지 않았습니다. 분할을 하지 않고 여기에 보면은 지금 탈피를 하고는 있는데 모양이 느낌이 어떻게 좀 1대1 두 배로 오지 않고 리톱스는 1대1이나 아니면 두 개 정도로 이렇게 분할하고 아주 아주 가끔 세 개 정도 분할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요 앞에 있는 요 아이는 50영옥입니다. 요 아이는 50영옥으로서 아주 예쁘고 요렇게 지금 엄청 엄청 잘 자라고 무난하게 잘 자랍니다. 요 전체적인 아이들은 물을 참 좋아합니다. 몸에 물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원산지에서 이렇게 공부할 때는 요 아이들이 1년에 계절마다 분기마다 한 번 정도 물을 주는 정도로 아주 박하게 물을 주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요즘은 뭐 워낙 기술이 좋다 보니까 물마름과 통풍 그런 햇빛 그런 기본 조건을 워낙 잘 맞추다 보니까 물을 좀 마음껏 마음대로 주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답니다. 하지만 그거는 고수일수록 그렇게 하시는 거고, 아마 처음 경험할 때는 물을 박하게 주는 것이 아마 원칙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둘레에 지금 보면은 이렇게 큰 화분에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주니까 훨씬 성장이 좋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 놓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밭처럼 미니 정원처럼 꾸며 놓으니까 훨씬 스스로 생존하는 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요 가장자리에 물마름 좋으라고 물 한번 주고 물마름이 좋으라고 가장자리에는 요렇게 보면은 칫솔송을 심어 주었습니다. 작년 가을인가 그렇게 그냥 꺾어 가지고 요렇게 심어 줬는데 요 아이들이 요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고, 요 뒤에 보면은 작년 여름인가요?
재작년 여름인가? 작년 여름이었나 보다. 작년 여름에 꽃이 하도 펴가지고 그냥 아무 때나 여기저기에 그냥 있는 대로 빈 공간 있는 데에다가 꽃씨를 그냥 막 뿌려줬습니다. 위에다 막 뿌려줬더니 이렇게 지금 반짝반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거의 뭐 한 6, 7개월, 7개월 정도 자란 상태가 요만큼입니다. 그러니까 성장 속도는 아주 느리지만은 요렇게 100% 진짜 아무 때나 그냥 치솔송은 씨앗만 뿌려 놓으면은 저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즘은 많은 유치님께서 이렇게 동형종인 코노 종류, 리톱스 종류 이런 종류를 많이 지금 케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동형종이니까 요 아이들이 더 빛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케어하는데 이제 하영 봄이 되고 오늘 어제 봄비가 엄청 왔죠. 그리고 내일도 한 번 더 봄비가 온답니다. 지금 오늘은 그 징검다리로 날씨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루친다도 다육이를 지금 바깥에 내놓았습니다. 내놓고 지금 통풍도 시키고 햇빛도 지금 보고 있는데 동형종이 어떤 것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보면은 또 하형종인 다육이들을 많이 관찰할 것 같아서 동형종도 한번 관찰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